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인간이 만든 가장 경이로운 건축물을 탐험할 것입니다. 바로 고대의 일곱 대 불가사의입니다. 상상만 해도 가슴 뛰지 않으세요? 피라미드부터 공중정원, 그리고 거대한 등대까지 이 불가사의들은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어떻게 이런 건축물들이 만들어졌는지, 그 시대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고대의 일곱 대 불가사의에 대해 알아보면서 과학과 상상력을 통해 그들의 비밀을 풀어보겠습니다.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놀라운 사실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요? 첫 번째 불가사의는 바로 이집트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피라미드입니다. 사막 한가운데 우뚝 솟은 거대한 삼각형 피라미드를 보세요. 마치 신이 만들었다고 해도 믿을 만큼 웅장하지 않나요? 이집트 피라미드는 약 사천오백 년 전에 만들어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천오백 년이라니 상상이 되시나요? 우리가 쓰는 휴대폰도 없고 자동차도 없던 시절에 저렇게 거대한 건축물을 만들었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가장 큰 피라미드인 쿠프 왕의 피라미드는 높이가 무려 백사십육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백사십육 미터면 오십 층짜리 건물과 비슷한 높이예요. 게다가 이 톤이 넘는 돌을 이백삼십만 개나 사용해서 만들었다고 하니 정말 입이 다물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거대한 피라미드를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외계인의 도움을 받았다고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고대 이집트인들이 엄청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아직도 피라미드 건설 방법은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피라미드 내부에는 미로처럼 복잡한 통로와 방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마치 보물찾기 지도처럼 말이죠. 과연 이 미스터리들을 언제쯤 풀 수 있을까요? 다음 불가사의를 보기 전에 여러분도 피라미드의 비밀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이제 두 번째 불가사의를 만나러 뜨거운 태양이 내리쪼에는 고대 바빌론으로 떠나볼까요? 두 번째 불가사의는 바로 바빌론의 공중정원입니다. 안타깝게도 지금은 사라지고 없지만 역사가들이 남긴 기록을 통해서 그 화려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바빌론의 공중정원은 메마른 사막 한가운데 만들어진 푸른 오아시스 같았다고 합니다.
계단식으로 만들어진 정원에는 형형색색의 꽃과 나무들이 가득했고 시원하게 떨어지는 폭포수 소리가 마치 아름다운 음악 같았다고 하네요. 상상만 해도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바빌론의 공중정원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전쟁으로 파괴되었다는 이야기도 있고 지진으로 무너졌다는 이야기도 있죠. 어쩌면 사막의 모래 속에 묻혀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높은 곳에 있는 정원에 어떻게 물을 공급했을까요? 고대 바빌론 사람들은 아주 똑똑했기 때문에 분명히 방법을 찾았을 겁니다. 어떤 학자들은 거대한 바퀴를 이용해서 강물을 끌어올렸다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정말 대단한 기술력이죠. 바빌론의 공중정원은 비록 지금은 볼 수 없지만 우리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줍니다. 삭막한 현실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창조하고자 했던 고대 사람들의 열정을 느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자, 이제 세 번째 불가사의를 만나러 떠나볼까요? 이번에는 고대 그리스로 떠나봅시다. 세 번째 불가사의는 바로 아르테미스 신전입니다. 아르테미스는 달과 사냥의 여신으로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신 중 한 명으로 꼽힙니다. 아르테미스 신전은 눈부시게 빛나는 흰색 대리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백 개가 넘는 기둥들이 신전을 웅장하게 둘러싸고 있었고 기둥 하나하나에는 섬세하고 아름다운 조각이 새겨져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 아름다움은 보는 사람을 압도할 정도였다라고 하네요. 아르테미스 신전은 단순한 신전이 아니었습니다. 고대 그리스 사람들에게 아르테미스 신전은 종교, 문화, 예술의 중심지였습니다. 사람들은 신에게 기도를 드리기 위해, 축제를 즐기기 위해, 예술 작품을 감상하기 위해 이곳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르테미스 신전은 화재와 전쟁으로 인해 여러 번 파괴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사람들은 힘을 합쳐 신전을 다시 세웠습니다. 아르테미스 신전은 고대 그리스 사람들에게 단순한 건축물 그 이상의 의미를 가졌던 것입니다. 오늘날 아르테미스 신전은 터키 에페수스에 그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비록 과거의 화려한 모습은 볼 수 없지만 우리는 무너진 기둥과 돌 조각만으로도 그 웅장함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불가사의를 향해 계속해서 우리의 여정을 이어가 볼까요? 네 번째 불가사의는 고대 그리스인들이 신들의 아버지라고 생각했던 제우스를 기리기 위해 만든 거대한 조각상, 올림피아의 제우스상입니다. 이 조각상은 고대 그리스 조각 기술의 절정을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림피아의 제우스상은 높이가 무려 열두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크기를 자랑했습니다. 이는 사 층 건물 높이와 맞먹는 크기라고 하니 정말 어마어마하죠? 제우스는 황금으로 만든 왕좌에 앉아 왼손에는 승리의 여신 니케의 조각상을 들고 있었고 오른손에는 독수리가 앉아있는 셉터를 들고 있었습니다. 제우스상은 단순히 크기만 큰 것이 아니라 그 섬세함 또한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제우스의 머리카락과 수염은 마치 진짜 사람의 머리카락처럼 정교하게 표현되었고 옷 주름 하나하나까지도 세밀하게 조각되었습니다. 제우스의 근육과 힘줄은 그의 강력한 힘을 느끼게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올림피아의 제우스상은 현재 남아있지 않습니다. 화재로 인해 파괴되었다는 설이 가장 유력합니다. 하지만 고대 역사가들이 남긴 기록과 동전에 새겨진 제우스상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그 웅장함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올림피아의 제우스상은 비록 지금은 볼 수 없지만 인간의 상상력과 창의력의 한계를 뛰어넘는 위대한 걸작이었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불가사의를 만나러 떠나볼까요? 다섯 번째 불가사의는 고대 그리스의 왕 마우솔로스와 그의 아내 아르테미시아의 사랑 이야기가 담긴 마우솔로스의 무덤입니다. 이 무덤은 마우솔룸이라는 단어의 기원이 되었을 정도로 화려하고 웅장한 건축물이었습니다. 마우솔로스의 무덤은 높이가 사십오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규모를 자랑했습니다. 무덤은 흰색 대리석으로 만들어졌으며 수많은 조각상과 화려한 장식으로 치장되어 있었습니다. 무덤의 내면에는 각각 그리스 최고의 조각가들이 만든 조각품들이 장식되어 있었는데 그 아름다움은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다고 합니다. 마우솔로스의 아내 아르테미시아는 남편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세상에서 가장 웅장한 무덤을 만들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녀는 최고의 건축가와 조각가들을 불러 모아 무덤 건설을 지시했고 자신도 직접 건설 현장을 감독하며 심혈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르테미시아는 무덤이 완성되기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사랑은 무덤에 고스란히 담겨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마우솔로스의 무덤은 단순한 무덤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과 그리움을 표현한 예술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마우솔로스의 무덤은 지진으로 인해 일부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유적만으로도 과거의 화려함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불가사의를 만나러 떠나볼까요?
여섯 번째 불가사의는 에게해의 입구를 지키고 서 있던 거대한 청동상, 바로 로도스의 거상입니다. 로도스 섬 사람들은 오랜 전쟁에서 승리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이 거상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로도스의 거상은 높이가 무려 서른 미터가 넘는 거대한 크기를 자랑했습니다. 이는 자유의 여신상보다도 큰 크기라고 하니 정말 어마어마하죠. 거상은 두 다리를 벌리고 항구의 입구에 서 있었는데 그 모습이 마치 바다를 지배하는 신처럼 보였다라고 합니다. 로도스의 거상은 청동으로 만들어졌는데 그 무게가 어마어마해서 거상을 세우는 것 자체가 엄청난 일이었다고 합니다. 거상의 내부는 돌과 철골로 만들어진 구조물로 채워져 있었고 외부는 청동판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거상의 표면은 태양빛에 반짝이며 멀리서도 볼 수 있을 정도로 화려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로도스의 거상은 지진으로 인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거상은 약 오십 년 동안 로도스 섬을 지켰지만 결국 자연의 힘을 이기지 못하고 무너진 것입니다. 하지만 로도스의 거상은 로도스 섬 사람들의 저력과 예술성을 보여주는 상징으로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로도스의 거상은 비록 지금은 볼 수 없지만 인간의 도전 정신과 예술적 열정을 보여주는 훌륭한 사례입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 불가사의를 만나러 가볼까요? 마지막 일곱 번째 불가사의는 고대 세계의 지식과 문화의 중심지였던 알렉산드리아 항구를 밝게 비추던 알렉산드리아의 등대입니다. 이 등대는 고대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 중 하나였으며 그 빛은 멀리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알렉산드리아의 등대는 높이가 무려 백삼십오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규모를 자랑했습니다. 이는 오늘날의 사십 층 건물과 맞먹는 높이라고 하니 정말 어마어마하죠. 등대는 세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가장 아래층은 사각형, 중간층은 팔각형, 가장 위층은 원형으로 만들어져 독특한 아름다움을 자랑했습니다. 등대의 꼭대기에는 거대한 거울이 설치되어 있었는데 이 거울을 이용해서 태양빛을 반사시켜 멀리 바다까지 빛을 비추었다고 합니다. 밤에는 거대한 불을 피워 등대를 밝혔는데 그 불빛은 폭풍우가 몰아치는 밤에도 뱃사람들에게 길을 안내하는 구원의 빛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알렉산드리아의 등대는 여러 차례의 지진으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고 결국 십사 세기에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알렉산드리아의 등대는 고대 세계의 과학기술과 건축기술의 정수를 보여주는 위대한 유산으로 오늘날까지 기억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고대의 칠 대 불가사의를 모두 만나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저처럼 고대 사람들의 지혜와 열정에 감탄했기를 바랍니다.
이 칠 대 불가사의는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인간의 영원한 호기심과 도전 정신을 상징합니다. 거대한 돌덩이를 쌓아 올려 피라미드를 만들고 메마른 땅에 아름다운 정원을 가꾸었던 고대인들의 열정을 떠올려 보세요. 우리가 이들을 통해 배우는 것은 과거의 위대함이 현재의 우리에게 영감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 사람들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듯이 여러분도 자신의 삶에서 새로운 불가사의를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모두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의 여행이 여러분에게 감동과 동기부여 그리고 궁금증 해소를 선사했기를 바랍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또 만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